안녕하세요. 짜리용. 오늘은요. 오늘은요, 제 브이로그를 찍어볼 거예요. 너무 많아도 다 욕하지 마시고요. 그러면 빨리 끝날 수도 있어요. 봐볼까요? 자, 일단 저는 이것부터 먼저 합니다.
그러면 아직 시집을 못 갔어요? 못 가다녀. 아직 안 간 거지.
이게 이 훌라후프를 빼고 해야 해요. 거치대가 이렇게 저는 마구마구 운동을 합니다. 이제 다 했어요. 한 엄청 한 천 번 한 것 같은데. 그 다음은 저희 로그를 만들기 위해 이 이벤트를 만들기 위해 이걸 만들었어요. 이것도 저는 세트분들은 학교비. 이제 밥 먹으러 왔어요. 그럼 밥 다 먹고 봐요. 근데 여러분들이 제 먹방 궁금해할 것 같아가지고 한번 먹는 것도 한번 해봤어요. 아. 음, 조금 물도 먹고. 잠시만요. 본격적인 물. 당이가 지금 짓고 있어요.
이 탐스러운 가슴 좀 봐. 응? 아유, 뭐 어때요? 나이를 보면 완전 누나뻘인데. 아유, 그나저나 몸 정말 좋다. 응? 시원한 한번 만져봐.
안 돼.
그럼 안녕.